요한복음 십 장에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셨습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듣고 나는 그들을 알고 그들은 나를 따른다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며 영원히 멸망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또한 그 누구도 우리를 그의 손에서 빼앗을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우리 신앙의 기초가 됩니다. 예수님은 나와 아버지가 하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그의 말씀에 순종하고 회개해야 합니다. 이는 구원의 길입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은 결코 두 존재가 아닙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영이시며 성령이라 불리기도 합니다. 성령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영입니다. 구약시대에는 창조주 하나님께서 아버지의 이름으로 일하셨습니다. 신약시대에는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세상에 오셔서 진리를 가르치셨습니다. 그는 인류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창조주가 아들의 이름으로 세상에 오셔서 구원 사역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는 죽음에서 부활하여 천국의 보좌로 다시 올라가셨습니다. 이는 우리의 믿음의 근본입니다. 하나님은 성령으로 다시 세상에 내려오셨습니다. 주님의 종들을 통해 구원의 복음을 전파하시며 우리의 삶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성령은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세 가지 역할을 수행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아들 예수님은 결코 두 존재가 아닙니다. 성경은 여호와와 예수가 하나의 하나님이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한 분 하나님이심을 믿고 말씀에 순종하며 회개하는 자가 천국에 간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는 우리 신앙의 가장 중요한 진리입니다.